이제 몇 시간은 그냥 넘어갈게요. 몇 가지 좀 더 알아볼 게 있어서요. 시간이 지금 얼마 안 남았어도 지금 표정을 보니까 우리 읍내에 대해서 좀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카이스트니까 과학적인 설명을 하면 또 알아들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과학적인 설명의 대가를 또 모셔보겠습니다. 과학적인 설명의 대가 윌라드 교수님! 근데 지금 폼 잡을 시간이 없고요. 빠르게 나오셔서 우리 읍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
아하.
시간이 없으니까. 예.
크로버즈 코너즈가
좀 빠르게.
우선 이거
하시겠는데.
크로버즈 코너즈가 아마 이 사람이
아, 이게 지도야, 지도? <laughs> 죄송합니다.
예.
미국.
나오세요. 그리고 뉴 햄프셔 영어도 못했습니까?
아니, 미국이 아니야?
예, 그래서 어쨌건 요 크로버즈 코너즈는 네, 이게 아팔라치아 산맥, 그러니까 아팔라치아 산맥이 자리 잡고 있어요.
자, 예.
요 아팔라치아 산맥 보면 네, 여기 화강암이 자리 잡고 있고요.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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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이거 못 읽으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지금 이거? 못 읽으신 거예요? 빠르게, 빠르게.
홍적세 화강암이 자리 잡고 있으니까 대본기 현무암이 가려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네, 여기 중생대 셰일, 중생대 이파 사면적이 있습니다.
좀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좀 빠르게, 빠르게.
그리고 여기 보면 sandstone 사면도 눈에 띄죠.
시간이 없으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그리고 여기 파랗게 화석이에요. 이게 아마 읍내에서 네, 한 2마일 떨어진 저기죠.
아!
사일런스 백호목사에 발견됐거든요.
저기요, 저기요.
이
시간이 없다고요.
사람이
좀 빠르게 얘기했어요. 빨리. 그냥 시간이 없으니까, 여러분. 교수님, 빠르게. 좀 빠르게. 답답해 미치겠구만. 답답해 죽겠는데 좀 도와주실 분 안 계세요? 굉장히 우람하신 분이 계세요. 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네. 저분을 차면 되는데, 굉장히 우람하세요. 와! 복근, 복근, 복근. 와우! 똥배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좀 어떻게 사시는지 알죠? 근데 이게 발로 이렇게 뻥 차시면 돼요. 가갖고 뻥 차고 넘어져도 계속 차시면 돼요. 죽지만 않게.
아이고,
계속 때려, 계속, 계속 때려.
러닝을 은근치네.
계속, 계속.
어떻게 되면 아이고, 아이고, 말세야, 말세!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아이고, 아이고.
교수님 어떻게 괜찮아요? 교수님 좀 빨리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교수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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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교수님 빨리. 교수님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시간이 없으니까. 저분이 화나가지고 막 때리잖아 저분이.
그러니까요, 저 읍내에서 이거에서 사이렌을 공격했어요.
에이 이러면 어떡해.
목사님 걸요. 전혀 방을 알고 돼가지고요.
천천히 천천히.
전혀 방을 지금 현재 공개 중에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뭐 물론 10시에 오셔야죠.
쇼를 하고 있어.
아, 그누보 교수의 기상학적 분석 결과를 읽어드릴까요?
아 그냥 인류사에 대해서는 말씀해주세요.
네. 뭐 평균 강수량 같은
저기요. 인류사 모르시죠? 인류사 아세요?
인류사가 137페이지니까 예.
모르시죠? 알아요?
뭐 인류학자 정보라고 하면 요 아메리카 대륙이 전부 그렇다시피 처음에는 아메리카 인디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인류사 알아요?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인구에 대해서는 말씀해요.
종족명이 호타치족이라고 하는데
인구. 인구는 모르시죠?
인구가
인구 모르시죠? 모르시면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네, 아니요, 압니다.
아, 인구 알아요?
현재 이 순간의 인구가 읍내원에서 2640명쯤 됩니다.
아 맞다. 폴란드 옛내가 쌍둥이야.
아, 폴란드 여인네 쌍둥이.
예.
그러면 현재 이 순간의 인구가 2642명이 되고요.
예.
저기 저 읍내 종갓들 말이에요. 종갓들! 예! 255명이나 돼요.
좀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아유, 쓸데없이 새끼들이 낳고 말이에요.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그러니까 2642명에 255명을 더하면 네, 총계가 한 2897명이 되는군요. 거기다가 네, 네커스 계산법을 표기한 자만의 출생법이 6.032가 뜨는데요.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굉장히 포스 있으세요. 복근 좀 기르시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부자라든지 경제적 불평 같은 얘기는 안 합니까?
저 교수님 안 들려요. 좀 앞으로 와서.
참나!
교수님이 좀 화가 나셔가지고 좀 뒤로 물러. 더 이상 오지 말아요. 더 이상 오지 말아요.
사회적 부자라든지 경제적 불평 같은 얘기는 안 합니까? 예?
예, 저 많이들 합니다. 예, 누군 부자니 누군 가난하니 하면서 세월 다 보냅니다.
그러면 뭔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거참 어이가 없어서.
좀 황당해. 아, 교수님 이거 가져가셔야죠.
책.
이거 가져가세요.
아이고. 아이고.
다가
감사합니다.
좀 술에 취해가지고.
아, 예, 아, 괜찮습니다.
놀랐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교수님.